여러분 안녕하세요. 잎들이 숨쉬는 공간 Foliarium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시러 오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설 연휴 끝나자마자 한파가 전국에 몰아쳐서 엄청 춥지 않나요? 지금 서울은 진짜 추워가지고 오늘 저 농장 갔다 오는데도 농장 사장님들도 이거 빨리 가지고 가라고, 밖에서 <laughs> 돌아다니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그 정도로 엄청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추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서 설 연휴 끝나자마자 사실 배송을 몇 개 보냈어야 했는데 또 한파 때문에 식물 배송을 못 보내가지고 아쉬워요. 그래서 주문이 좀 안 들어오나? <laughs> 그런 생각도 있고 한데, 그래도 그 와중에도 주문해주시고 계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한파 때문에 지연 다시 됐는데, 배송이 다시 지연됐는데 이해해주신 고객님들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리지 못했던 새로운 식물들, 또 오늘도 데려온 식물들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로운 식물, 이거 무슨 타이틀 하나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뭐가 좋을까요? 오늘의 새로운 식물? 오늘의 새로운 식물, 오새식? <laughs> Foliarium의 오새식? 아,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하나 주세요. <laughs> 어쨌든 가제, 오늘의 새로운 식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데려온 식물들, 또 지난주에 데려와서 오늘 식재한 식물들입니다. 그렇게 많지, 가지수는 많아요. 이번에 가지수는 많은데 하나씩 데려온 친구들도 있고 해서 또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뒤에 있는 애부터 할까요? 지난번에도 소개해드렸던 친구예요. 소코라코. 오늘 두 친구 데려왔고, 어, 주문이 또 들어와서 하나 제가 키우고 싶었던 거 저기 위에 있거든요. 저렇게 있는데, 어, 제가 또 키우는 동안 애가 색깔도 많이 분홍색으로 변하고 또 수형도 예뻐졌는데 주문이 들어와서 저 친구는 다음 주에 갑니다. 좋은 일이지만 슬프기도 하네요. 안녕. <laughs> 그래서 오늘 농장에서 이 친구들을 데리고 왔어요. 오늘 다행히 소코라코 상태가 좋은 친구들이 두 친구가 눈에 띄어서 두 친구 바로 데려왔습니다. 옆에는 조금 작은 친구, 근데 숱이 좀 많고, 옆에는 조금 크지만 숱이 조금 없고 그런 친구들이에요. 신기하게 이 친구들 어, 햇빛 많이 받으면, 햇빛 잘 받고 있으면 진짜 분홍색이 되더라고요. 지금도 살짝 분홍빛이 사실 육안으로는 잘 보이는데 이게 카메라에는 좀 안 담기네요. 이 위에서는 어떠세요, 여러분? 이게 좀 노란 등 밑이라서 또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육안으로 보면 진짜 분홍빛이 나거든요.
어, 그래서 어쨌든 소코라카의, 소코라카? <laughs> 소코로카 브레이니아의 매력, 분홍잎, 그 매력으로 이 아이들 데려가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친구 데려왔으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또 있던 친구들부터 소개해 드려야겠다. 음, 저 친구들인데 홍콩야자잖아요. 사실 제가 저는 그 외목대 말고 두 개 정도 합쳐가지고 꽃다발처럼 이렇게 수형 잡아서 상품 출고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그런 친구들이 농장에 상태 좋은 친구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외목대 친구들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친구 이제 위로 쭉쭉쭉 뻗어가면 수형도 이제 분재철사로 잡을 수 있을 만큼 진짜 빨리 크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데려가시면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홍콩야자 대형 한번 키워봐야 되는데 엄두가 나질 않긴 하지만 <laughs> 어쨌든 외목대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홍콩야자는. 그렇고 다시 내려와서 여기, 와, 저 고려담쟁이잖아요, 이 친구들. 이 오늘처럼 상태 좋은 친구 처음 봤어요, 농장에서. 어, 좀 약간 항상 병들어 보이고 잎이 하나 있거나 <laughs> 막 좀 많이 상태가 안 좋았는데 이번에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솔직히 한 다섯 친구 데리고 오고 싶었는데 참았고, 이게 지금 뒤에 식물들이 있어서 잘 안 보이려나? 음, 요렇게 옆으로 수형 쫙 비친 친구들도 있고요. 지금 잎 상태 좀 보세요. 진짜 좋아요. 진짜로 잎 상태도 좋- 너무 예쁘고, 어, 이렇게 넝쿨로 쭉 이제 빠져나, 늘어날 거니까 너무 예쁘게 클 것 같고, 이 친구 옆에 있는 친구도 얘는 옆으로 살짝 대각선이긴 하지만 위로 좀 뻗은 수형인데, 오, 진짜 고려담쟁이 잎이 너무 상태가 좋아가지고, 아, 이것도 저 하나 내 거 하고 싶네요. <laughs> 뭐 안 나갈 때까지 내 거긴 하지만 어, 다음에는 농장 가면 내 걸로도 하나 가져와야겠다. 음, 근데 저는 이제 토분에, 이런 브랜드 토분에 키우는 게 조금 사치이니까 <laughs> 좀 이렇게 키우기가 아까운데, 상품 나가는 건 또 이렇게 예쁘게 나가야 되니까 로자리안 토분에 식재해봤어요. 진짜 예쁘죠? 고려담쟁이는 진짜 이름답게 너무 약간 동양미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동양미가 확실히 있고 이렇게 또 넝쿨로 뻗어나가는 이 곡선의 미가 동양의 미이지 않을까. 또 이런 여백에 한번 갖다 줘볼까? <laughs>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음, 여백과 함께하는 이 동양의 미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넝쿨로 이렇게 어, 체인 잡아서 키우실 수도 있고 벽 태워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늘어놓은 것도 행잉처럼 예쁜 것 같아요. 음, 저는 이렇게 늘어뜨려 놓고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고려 담쟁이 다음에 가면 내 것도 갖고 와야겠다. 안 팔리면 내 거지만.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옥살리스 선셋 비치입니다. 사랑초이죠. 사랑초 옥살리스 선셋 비치, 노란빛을 띠고 있고 지금 육안으로는 살짝 연두빛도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빛이 있을 때는 쫙 펼쳐져 있다가 어, 빛이 없는 밤이나 이럴 때는 쪼그라들어요. 신기하게. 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데려오자마자 죽은 줄 알고 그랬는데 <laughs> 쪼그라들었다 펴졌다 하는 신기한 녀석입니다. 선셋 비치 이름답게 노란빛을 띠고 있어요. 사랑초는 진짜 사랑초라는 이름답게 너무 사랑스러운 잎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초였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로 가보면 유명한 친구죠. 구멍 뚱뚱 뿡뿡뿡뿡 뚫려있는 안, 아단소니, 아단소니예요. 키우기가 조금 용이한 잘 자라는 친구잖아요. 뒤에 수태봉 꽂아가지고 이렇게 또 넝쿨처럼 자라기도 하고, 그럼 갈수록 또 잎도 엄청 커지고 대품으로 키울 수 있는 친구고, 이 친구도 엄청 건강하고 숱이 진짜 많아요. 지금 뒤에도 잎이 막 여러 개 나올 정도로 숱이 진짜 많아서 건강한 친구입니다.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정글의 느낌을 준다고 해야 되나? 음, 아단소니 잎이 진짜 구멍이 뚫리는 게, 잎이 구멍이 뚫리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게 뭐 여러 가지 학설이 있는데 이게 커지면서 밑에 잎들을 광합성을 못하게 빛을 가리니까 뭐 자연적으로 유전적으로 그렇게 구멍이 뚫렸다라는 학설도 있고, 그런데 저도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참 식물들도 똑똑하지 않아요? 똑똑하게 진화하는 거예요. 그래서 똑똑한 아단소니였고, <laughs> 뒤에는 제가 약식 합식을 <laughs> 해봤습니다. 어, 고사리 두 종류를 합쳐봤어요. 에버잼, 뒤에는 에버잼이라는 친구, 무늬가 아주 예쁘게 잡혀있는 에버잼. 초점아, 네, 무늬가 이렇게 예쁘게 잡혀있죠. 에버잼. 에버잼 무늬가 진짜 예뻐요. 얘만 심어도 예쁘기는 한데 조금 심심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밑에 후마타 고사리랑 합식을 해봤더니 이렇게 아주 예쁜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저는 고사리 합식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좀 이제 매장도 있고 직접 픽업 가능한 그런 장소가 생기는 매장도 있고 그러면 합식을 조금 열심히 해볼 예정입니다. <laughs> 프테리스 이런 것들도 합식하면 진짜 예쁘고 해가지고 이렇게 후마타랑 에버잼 해봤어요. 예쁘죠? 충분히 예쁜 것 같아요. 두 개만 합식해도. 그 다음에 옆으로 가볼까요? 이 친구 보신 적 있어요, 여러분? 전 처음 봤어요. 독일 아이비입니다. 독일 아이비라고 하고, 아, 또 이름이 뭔가 붙었는데, 음, 어쨌든 독일 아이비, 독일 원산지겠죠? 뭔가 되게 독일스러워. 아까 고려 담쟁이는 어, 조선스러워. <laughs> 동양의 미, 우리 조선의 미가 뭔가 있어 보이는데 독일스러워 진짜. 딱 딱 딱 딱 Ich liebe dich 이런 느낌의 <laughs> 그런 독일 아이비입니다. 얘는 지금 보시기엔 이렇게 뭐 목대처럼 이렇게 자라는 것 같은데 덩쿨 식물, 넝쿨 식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옆, 이 위에 이 친구들이 이제 초점아? 음, 이 친구들이 이제 넝쿨처럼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독일 아이비 제가 서치해봤는데 꽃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노란색 꽃이 피는데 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독일 국기에 노란색 있지 않나? 어쨌든 <laughs> 독일스러운, 정말 독일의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딱딱딱, 사실 이거 두 개 나눠서 하나는 상품하고 하나 내 거 하고 싶었는데 두 개가 아주 잘 엮여 있어 가지고 풀어낼 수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독일 아이비 이렇게 소개를 드릴게요. 그 다음은 벤자민, 아, 바로크 벤자민입니다. 바로크 벤자민 진짜 특이한 친구죠. 잎이 이렇게 동글동글 말려서 자라는, 동글동글동글 말려서 자라는 고무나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잎이나 줄기를 떼면은 하얀색 액체가 나와요. 다른 무늬 고무나무나 수채화 고무나무처럼 하얀색 액체가 나오는 바로크 벤자민입니다. 좀 작아요. 작은 나무 느낌으로 식재를 해보았고, 이게 나중에 이제 커지면 점점 많이 커질 거예요. 지금 새잎 이렇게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풍성해질 거기 때문에 키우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바로크 벤자민이었고요. 그 다음 옆으로 가보면 저기 또 나무 하나가 있거든요. 여기 있는 이 친구입니다. 아랄리아입니다. 아랄리아도 멋있어요. 아주 감성 감성한 느낌의 나무잖아요. 음, 이것도 큰 친구들 많은데 작은 친구도 너무 예뻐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 멋있어요. 사실 이 친구는 이렇게 딱 뒀을 때 멋있는 플랜테리어 할 수 있는 충분히 좋은 친구이고, 또 막 넓은 잎을 의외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제격인 식물입니다. 키우기도 쉽고 어, 잘 자라기 때문에 가지치기도 해주면서 자라, 키우면 더 좋은 그런 나무 아랄리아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오늘 아 사실 고려담쟁이냐 이 친구냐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의 one pick, 오늘 데려온 친구 중에 베스트를 이 친구냐 고려담쟁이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친구로 꼽겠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는 지금 이 시기에만 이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짜잔! 바로 디네마 난초입니다. 디네마 난초 진짜 꽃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죠? 아, 꽃 피는 시기. 가을에서 봄 사이에 피는 꽃으로, 꽃으로 알고 있고요. 이거 두 개 같이 합쳐서 좀 크게 판매할까 했는데 혹시 하나만 나가면 또 내 거 해야 되니까 <laughs> 아니면 근데 두 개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고, 또 이렇게 작게 키우는 재미도 노는 재미도 있다 보니 전 아직도 소품들을 많이 취급을 하다 보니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걸 그대로 두 개로 식재해서 상품화를 해 보았습니다. 디네마 꽃이 향기가 진짜 좋아요. 아까 제가 신문지에 쌓여있던 거 착 풀었을 때도 약간 바닐라 향 느낌의 그런 향기가 났고요. 음, 꽃도 진짜 신기하게 생겼죠. 음, 예쁘게 생겼고, 난초, 서양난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안에 오늘은 그 상토랑 그런 거 넣지 않고 수태, 원래도 수태랑 바크에 식재가 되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대로 어, 수태 좀 더해줬고 밑에 바크만 새 걸로 갈아준 채로 로자리안 토분에 식재를 해 보았어요. 목부작이나 또 테라리움 안에서도 많이 키운다고 합니다. 테라리움에 들어가면 얼마나 예쁠까? 나중에 꼭 테라리움 만들 때 이 디네마 한번 넣어봐야겠어요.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아, 사실 투톱입니다. 이렇게 디네마와 어디 갔어? 고려 담쟁이. 아, 오늘 저의 투톱입니다. 사실 마음속 깊이는 고려담쟁이가 저의 원픽인데 이 친구가 오늘은 뭔가 좀 유난히 때에 맞게 이렇게 꽃을 보여주고 있어서 좀 가산점이 붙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깨를 나란히. 어, 그러고 보니 두 친구 팟을 똑같은 걸로 했어요. 화분을. 음, 컬러만 다르고, 그죠? 사이즈도 똑같은 거 컬러만 다르게 식재를 했네요, 제가. 역시. 그래서 이 두 친구 소개해드리면서 오늘 새로운 식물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 광고하느라 이렇게 멋진 매대를 둔 걸 소개를 제대로 못 해드렸죠? 이렇게 제가 매대를 하나 더 두어서, 그런데 모자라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저것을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쪽 편 비어있는 지금 쓰레기 봉투가 있는 편에 놓을 예정이에요. 그러면 진짜 예쁘겠다. 아니면 저기 그냥 나란히 놓을까 봐. 그럴까요? 땅땅땅 아예 이 벽을 채우고 저기는 공기청정기 좀 옆으로 민 다음에 이 친구들을 여기로 좀 밀까 봐요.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한번 내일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만 있어도 너무 저 진짜 식물 가게 같고 너무 좋아요. 이게 밑에 좀 널브러져 있으면 뭐 예쁘기도 한데 그래도 딱딱딱 들어가 있는 것이 아무래도 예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저의 존, <laughs> 저기는 판매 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봐도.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새로운 식물 소개해 드렸고요. 밑에 상세 페이지에 링크 남겨둘 테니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가서 자세히 구경해 보신 다음에 구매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방한켠 식물가게 이 Foliarium을 한 지도 한 달이 되어 가요. 벌써 한 달이 지나가는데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은 관심 받아, 바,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은 관심 주시고 또 거기에 따른 주문들도 이어지고 하니까 한 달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몰랐고, 저도 한 달 동안 나름 식물 가게를 운영하는 그런 느낌. 사실 운영하는 거잖아요. <laughs> 근데 가게가 없다 보니 조금은 가게를 운영한다는 느낌이 없었는데 그런 느낌도 많이 들었고 또 성장도 많이 했어요. 한 달 동안 배우는 것도 진짜 많았고 식물에 대해서도 또 비즈니스적으로도 배움이 진짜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봐주시고 관심 주시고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그런데 아직도 혹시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laughs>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가 어, 구독자 삼백 명 넘었거든요, 저. 오, 삼백 명 넘었습니다. 이제 곧 오백 명 될 거고, 제가 뭐 천 뭐 이런 거 되면 한번 이벤트도 하고 뭐 그렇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계속 오늘의 새로운 식물 이거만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심지어 가제야. <laughs> 이것도 이름이 있으면 이게 이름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아니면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이름을 채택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고, 혹시 또 저로 인해서, 저로 인해서가 아니라 저한테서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유튜브 컨텐츠 아이디어를 내는 게 많이 힘들어서 구독자님들의 아이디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식물과 함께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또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올라갔던 플라스틱 화분 영상에서 이번 주까지 오정에서 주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댓글 이벤트 폴리아로 삼행시 지어주신 분들 중 가운데 한 분께 오정에서 쓰리디 팟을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나치셨던 분, 또 이제 아이디어가 막 떠올리신 분 가셔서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선정해서 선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추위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재미있는, 멋있는, 예쁜 식물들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